빨리 똑바로 해.
등짝 한 대씩 때리고.
<laughs> 직영 되셔가지고 지금 한 달 되셨죠?
네.
예, 아까 보니까 월급 타셨다 그래가지고 면접 갈 때 2명이 갔잖아요.
네.
들어간 사람 다 됐잖아요.
네.
2명 됐습니다. 가업적 이다 뽕이 받고 탁 올라오고.
한 달 정도 해봤을 때, 아, 이게 될까? 안 될까? 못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아니라, 아, 무조건 이건 할 수 있는 일이다. 현장 가서 일을 해보니까 더 확실해졌어요.
이다경 씨는 올 때마다 취업하겠다고 왔잖아요, 그때.
네. 해본 적이 없을 뿐.
<laughs> 공부장 못하면 그냥 빨리 똑바로 해.
<laughs> 등짝 한 대씩 때리고.
<laughs> 예, 담임에 맡고 있었지만은 분위기가 제일 좋았어요.
네. 맞아요.
다른 교수님도 그랬단 말이에요. 다 이다경 씨는 잘한다고. 성적은 어떻게 나오냐? 그래서 제일 잘하더라고. 그냥 목표 세워가지고 열심히 해서 목표 이루고 나중에 행복한 가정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예, 그거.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가르쳐 주신 거 이제 기본으로 해서 제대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laughs> 영양제도 드시고. <laughs> 학창 시절 때는 사실 전공이 디자인 쪽이었어요. 건축 구조물이나 이런 걸 조금 만드는 주변의 친구들이 아, 너 정말 그림 잘 그린다. 공모전 같은 데 좀 내보지 않을래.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보던 잡지책 같은 게 있었는데 이제 선정이 되면 이게 막 상품을 보내주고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1등을 한 거예요. 월드컵 경기장을 만드는 게 있었는데 경기장을 가서 사진을 다 하나씩 하나씩 찍어와서 막 이쑤시개도 잘라서 만들고 <laughs> 막 교육원에서 수업할 때도 블럭 실습이라고 수업이 있는데 옛날에 했던 그런 과정들이 지금에도 저에게 조금 도움이 되고 있지 않나. 저는 이제 용접이라는 걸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왕좌왕하고 이제 실습하다가 외국인 근로자분이 한 분 계셨어요. 바디랭귀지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걸 막 팁 같은 것도 좀 배우고 이랬었는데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벌써 수료를 하셨는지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마워요. <laughs> 고맙습니다. 현장에 나가게 되면 만들어진 이제 구조물 안에서 이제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불편한 상황에서도 제가 편한 자세를 찾아서 해야만 해요. 좀 찾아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고 조금이라도 좀 더 담아 오려고 카톡에 보면 이제 나에게 채팅하기 막 이런 기억나는 대로 막 다 써놓고 막 이렇게 하고 어쨌든 제 걸로 만들어야 하니까 이 기술을 수료를 하고 다음 주에 면접을 봤어요. 합격자 발표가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늦잠도 자고 일어났는데 그 메일 제일 위에 줄에 이제 결과 발표 메일이 와 있는 거예요. 선뜻 눌러지지 않는 이 그 순간의 그 긴장감 같은 게 막 감도는데 그 중에 제 이름과 합격했다라는 그 부분만 색깔로 이렇게 딱 체크가 돼 있는 거예요. 딱 그것만 보이는데 예, 그냥 펑펑 울었습니다. 벅차기도 하고 너무 감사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좀 더 익혀야 될 것도 많고 자격증 공부도 해서 자격증 취득도 하고 싶고요. 제 몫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 노력하는 만큼 얻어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안 되면 말지 이런 거보단 그래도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